자, 닭꼬치가 two가 있습니다. 자, 닭꼬치 two는 우리가 이제 보통 그 목걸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리가 좀 있을 때 역으로 보냈죠. 그래서 이제 닭꼬치 two는 이렇게 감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이제 닭꼬치 one은 이제 정면으로 가는데 닭꼬치 two는 여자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역방향으로 보내요. 역방향. 이렇게 여성이 이렇게 역방향. 마무리는 등 뒤로 건너가서 다시 보면 닭꼬치, 예, 자, two를 다시 보시면 여자를 싹 돌렸죠. 자, one은, one하고 two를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제가 팬 서비스로 one은 여자를 이렇게 똘똘 마는 거예요. two는 여자를 말아서 제가 여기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예, two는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모르시는 분은 아, 불능, 구제불능. 예, 그래서 구제불능이니까 예, 포기하시는 게 좋아. 예, 그래서 자꾸 머리 쓰면 골치 아파. 예, 머리 쓰면, 예, 그래서 머리 빠지잖아. 그죠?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닭꼬치 two는 하여튼 역으로 보내는 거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닭꼬치 two는 여자를, 자, 지금 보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역으로. 그래서 아, 미스터 일 번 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놓으세요. 편안하게. 이제 여기서 이제 닭꼬치가 들어가는데 two는 여자를 말아가지고 이렇게 저쪽으로 보낸다. 그 여자가 어, 의외의 방향을 찌르니까 의외로 또 이런 것도 재밌어. 아, 재밌어요. 그래서 마무리. 등 뒤로 건너가고, 등 뒤로 건너가고. 이렇게. 여기서 또 만약 닭꼬치 하고 싶다. 그러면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one은 이렇게 one 해도 되죠. 이렇게 one은 정면, one은 정면이다. one은 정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카트를 주면 좋아요. 그래서 보내서 여기 가서도 또 나오는 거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항상 의외의 동작을 주셔야 돼요. 몸으로 하는 거. 특히 남자는 몸으로 하는 거, 의외로 하는 동작, 항상, 항상 동작을 주셔야 돼요. 그렇게 많이 하는 너는 잘하냐? 입으로만 해요. 자, 닭꼬치 쓰리가 또 있어요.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